1평집 앞에. 여기, 여기. 이 앞.
붙었다, 붙었다.
짧은데, 수류탄?
한번 뺄게요.
들어가, 쫓아. 쟤네 안 걸쳐.
네네, 들어와. 나이스. 옆에도 소리 나는데. 오.
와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다른 팀인가 본데? 그 오른쪽, 그쪽 라인. 바로 앞쪽에 있어. 저기 있다, 오른쪽 나무.
아.
와, 얘네 보급이 몇 개야?
와! 존나 안 터지네. 그 개딸피, 개딸피.
하나.
나이스.
아니, 얘네 보급 3개 들고 있는데? 미친 새끼들이네.
<laughs>
헤헤.
아유.